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사무엘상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아벡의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돌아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고 타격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의 엎드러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도 오늘 이 시간 기억하시고 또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첫 단추를 잘 끼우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에 흔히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루에 첫 스타트를 할 때에도 잘못 시작하는 경우에 하루 종일 그것 때문에 신경 쓰여서 다른 일들도 잘 안 되는 경험들을 한두 번쯤은 우리 성도님들도 해보셨을 것입니다. 늦잠 자는 자녀들에게 소리를 질렀다든지 아니면 배우자와 사소한 말다툼을 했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하루 종일 신경이 쓰여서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 경험들 우리가 종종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첫 단추를 무엇을 하든지 잘 끼워야 과정과 결과도 잘 끼워지는 법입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우리가 아무리 발악을 해도 다른 단추를 제대로 끼우기 힘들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모든 단추를 다 풀어 헤친 후에야 첫 단추부터 다시 끼워야 되기 때문에 피곤함도 따르고 또 어려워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전투 또한 이 정상적인 그런 전투가 아니었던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그런 전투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말씀을 많이 우리가 읽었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이전에 여러 전투를 경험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 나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묻는 것이었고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이 전쟁에 우리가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이 전쟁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전쟁입니까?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까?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대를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 좋은 전통으로 좋은 또 문화로 이어져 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회사를 열거나 가게를 열거나 할 때 개업 예배를 드린다든지 또 이사를 했을 때 이사 신망 예배를 우리가 드린다든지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예배로 시작해서 예배로 마친다라는 것을 우리는 좋은 전통으로 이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그런 상태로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 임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일 절 말씀을요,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우리가 같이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말을 하면 온 이스라엘이 귀를 기울여 들었다. 그 무렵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모여들었다. 이스라엘 사람은 블레셋 사람과 싸우려고 나가서 에벤에셀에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을 쳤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좋은 선지자 한 사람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고자 하셨던 첫 번째 사역은 무엇이었냐면, 그 사무엘에 맡기신 사역이 무엇이었냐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법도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쳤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일 절 말씀을 우리가 읽어서 아시겠지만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상황이 급박하게 전개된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 무렵에, 그러니까 말씀을 배웠던 그 무렵에 블레셋 사람이 전쟁을 걸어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급한 나머지 하나님께 묻지 않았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지 않았고 바로 전쟁에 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잘 알고 계시듯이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아주 크게 패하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급하면 첫 단추를 잘못 끼우는 그런 실수를 하게 됩니다. 아침에 좀 늦잠을 잘 때 저도 급하게 나오려고 하다가 이 첫 단추가 잘못 끼워져서 이렇게 삐뚤하게 그렇게 와이셔츠를 입고 나온 적도 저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화장실에 가서 다 풀어 헤치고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끼우는 수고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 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급할수록 천천히 마음을 가다듬고 본질에 집중하며 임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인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급할수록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급할수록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급박하게 전개된 상황이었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전쟁이었지만 전쟁에 나갈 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렸어야 됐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전혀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일 절 말씀 한 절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것과 전쟁이 일어난 것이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사건이 이 한 절 안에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배운 말씀대로 하지 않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것입니다. 가볍게 듣고 대충 듣고 스스로 판단해서 결국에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상태로 그렇게 전쟁에 급박하게 임했다라는 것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이 일 절 말씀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계속돼서, 계속해서 첫 단추를 잘못 끼우는 그런 사건들이 이후에도 반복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재미있게도 사울 왕이 왕이 되어서 또다시 이 블레셋과 전쟁을 할 때 그 사건이 반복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좀 긴 말씀이지만 우리가 그 상황들을 좀 자세하게 좀 보기 위해서 말씀을 한번 찾아서 읽기를 원하는데요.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함께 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갔던 것인지 어떠했는지 우리 같이 함께 좀 살펴보면서 천천히 하나님의 말씀 읽으며 같이 함께 경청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은 사무엘의 말대로 이레 동안 사무엘을 기다렸으나 그는 길갈로 오지 않았다. 그러자 백성은 사울에게서 떠나 흩어지기 시작하였다. 사울은 사람들을 시켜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가지고 오라고 한 다음에 자신이 직접 번제를 올렸다. 사울이 막 번제를 올리고 나자 사무엘이 도착하였다. 사울이 나가 그를 맞으며 인사를 드리니 사무엘이 꾸짖었다. 임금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셨습니까? 사울이 대답하였다. 백성은 나에게서 떠나 흩어지고 제사장께서는 약속한 날짜에 오시지도 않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이러다가는 제가 주님께 은혜를 구하기도 전에 블레셋 사람이 길갈로 내려와서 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할 수 없이 번제를 드렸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해서는 안 될 일을 하셨습니다. 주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임금님이 지키지 않으셨습니다. 명령을 어기지 않으셨더라면 임금님과 임금님의 자손이 언제까지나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주님께서 영원토록 굳게 세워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임금님의 왕조가 더 이상 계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임금님께 명하신 것을 임금님이 지키지 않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달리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서 그를 당신의 백성을 다스릴 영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아멘.
사울왕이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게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왕 역시 이 마음 말씀을 듣는데 건성으로 들었던 것이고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상황에 맞게 자신의 판단으로 했던 것이 문제였고 모양만 있고 형식만 있고 중심이 빠진 예배를 드린 것이 문제가 되어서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핑계 없는 무덤은 없다라고 이스라엘 백성은 왜 말씀을 배운 그 무렵에 발생한 전쟁이었는데, 쉽게 말해서 이 노트에 잉크도 마르지 않았을 때 일어난 사건이었는데 하나님께 제사하지 않고 묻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곧바로 전쟁에 나갔을까요? 한마디로 이 싸움이 해볼 만한 싸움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블레셋 족속이 아주 작은 그런 족속이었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만히 계셔도 됩니다. 이 정도는 저희가 알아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무서운 생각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일은 하나님께 모시아켄 아이 하니까 하나님 나설 필요 없으십니다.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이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이 가장 큰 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주장하시도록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래도 그렇게 첫 단추를 잘못 끼운 것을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전쟁에서 패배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하고 그 원인을 찾았는데, 이 나이 지긋하신 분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여러 전쟁 이 참전 용사들, 이제 정치인이 되어서 장로가 되어서 있는 분들에게 물어보니까 너희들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야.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그 전쟁에 가지고 나가야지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 그래, 여호와의 법궤를 우리가 모셔오자. 그래서 실로에 가서 법궤를 가져오게 합니다. 어쨌든 이 법궤를 가져왔는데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임하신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의 사기가 높아졌습니다. 이제 블레셋 너희는 다 죽었다. 하나님의 법궤가 왔으니 이 전쟁은 이미 이긴 전쟁이다. 이렇게 막 선포하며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싸움에서도요, 다시 또 쥐어 터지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법궤도 빼앗기게 됩니다. 이 싸움으로 이 성막에서 범죄했던 엘리의 두 아들이 죽게 되어지고, 또 영적으로 무디었던 엘리도 그 소식을 듣고 나중에 보면 죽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왔는데 말씀대로 했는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런데 오늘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진짜 하고자 하시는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이용하기만 하려 했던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나왔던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첫 단추를 잘못 끼웠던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라는 그 첫 단추를 잘 끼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함께 새 번역으로 함께 화면을 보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셨다. 너는 그의 준수한 겉모습과 큰 키만을 보아서는 안 된다. 그는 내가 세운 사람이 아니다. 나는 사람이 판단하는 것처럼 그렇게 판단하지는 않는다. 사람은 겉모습만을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는 중심을 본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그 사람의 그럴듯함을 보지만, 그 사람의 스펙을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그 첫 단추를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라고 하면 우리는 그래서 그게 진심일 것이다, 그것이 마음가짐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 중심이라는 단어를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이 레바브라는 그런 단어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이 레바브라는 단어가 레브라는 단어로 쓰여지기도 하는데, 여러분, 이 레바브라는 단어, 레브라는 이 단어는 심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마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감정, 양심 이런 것들로 번역될 수 있는 그런 단어이지만, 여러분, 우리 말 중에서 그 의미를 잘 설명해주고 가장 어울리는 그런 단어를 선택하라고 하면 아마도 동기라는 말이 바로 이 레바브 또는 이 레브라는 그런 단어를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서 사람은 겉모습만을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는 중심을 본다 라는 이 말씀은 사람은 겉모습만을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는 그 사람의 동기를 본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은 다윗이 일곱 명의 그 형들을 제치고 왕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는 그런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일곱 명의 형들을 보니까 사울, 사무엘이 보기에도 겉모습이 그럴싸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왕으로 선택받지 못합니다. 예, 여러분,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동기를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왕으로 선택되면 이 지긋지긋한 시골에서 내가 벗어나야지, 왕이 되어서 잘 먹고 잘 살아야지, 그런 것들이 그 형들의 동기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반면에 다윗은 그때 그 순간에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맡겨진 자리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켜내고 있었습니다. 왕이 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비록 양을 치고 있는 그런 처지이지만 다윗은 만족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내 삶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양을 치면서 그 들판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새 번역으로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아멘. 여러분, 이 고백에 어떤 의미입니까? 저는 왕이 안 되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출세 안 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오늘 특별한 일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동기를 보신다라는 이 말씀은요, 바로 이런 뜻입니다. 너 왜 기도하고 있니? 너 왜 예배하고 있니? 너 왜 신앙생활하고 있니? 너 왜 그렇게 교회를 섬기고 있니? 여러분, 이렇게 우리에게 묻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양한 이유로 하나님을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복받고, 하나님 통해서 잘되고, 하나님 통해서 좋은 대학 가고, 하나님 통해서 시집장가 잘 가고, 여러분 주님 믿는다고 하지만 그 동기가 모두 다 자신을 위해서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 말씀으로 돌아가서 언약궤가 블레셋과의 그 전투에서 아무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그 마음의 동기, 그러니까 그 마음의 중심에 있는 그 첫 단추를 잘못 끼웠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저 언약궤를 미신처럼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언약궤 자체를 우상숭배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첫 단추를 잘못 끼운 상태로 계속 다른 단추를 끼운 상태로 그렇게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제가 와이셔츠 이 단추가 잘못 끼워진 상태로 앞에 섰다면 우리 성도님들 정말 마음이 많이 불편하셨을 것입니다. 네, 집중도 잘 안 되실 것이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지금 어떤 모양이냐 하면 그렇게 와이셔츠에 첫 단추를 잘못 꿰낸 상태로, 그래도 저는 넥타이를 했으니까 감춰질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렇게 삐뚤어진 그런 상태로 그렇게 이상한 모습으로 지금 걸어 다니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너 왜 기도하니? 너 왜 예배하니? 너 왜 신앙생활하니? 너 왜 교회 섬기니? 라고 하나님이 물으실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간절히 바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섬기는 것이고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궤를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언약궤를 그냥 부적처럼 우리에게 있으면 우리의 삶이 괜찮겠지, 머리맡에 넣어놓는 그런 부적처럼 여겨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비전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소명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첫 단추 잘못 낀 상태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결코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움직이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었을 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오롯이 하나님일 때, 우리의 마음의 동기가 오롯이 하나님 사랑일 때, 하나님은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인생의 동기가 된 사람들을 하나님은 주목하고 계시고, 그런 하나님의, 하나님 사랑이 인생의 동기가 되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제가 좋아했던 찬양인데요. 어, 요즘은 제가 많이 부르지는 않지만 고등학생 때부터 대학 시절까지 정말로 많이 불렀던 그런 찬양입니다. 찬양 부를 때마다 눈물이 났던 그런 찬양인데요. 어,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예, 주님 한 분밖에는 이라는 그런 찬양입니다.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오니까요. 이 한 주 동안에 이 찬양 한번 들어보시면서 같이 함께 또 불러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는데요. 제가 그 찬양의 가사가 정말 좋습니다. 네, 그 가사를 제가 불러드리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한 분밖에는 아는 사람 없어요. 가슴 깊이 숨어있는 주를 사랑하는 마음. 주님 한 분밖에는 기억하지 못해요. 처음 주를 만난 그날 울며 고백하던 말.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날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남아요. 네, 이 절도 있습니다. 네, 주님 한 분밖에는 사랑할 리 없어요. 작은 가슴 뜨겁게 주님 피가 흘러요. 주님 한 분밖에는 약속한 이 없어요. 나를 믿고 따르는 자 반석 위에 서리라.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남아요. 아멘. 저는 이 찬양의 고백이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기도합니다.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또 예배합니다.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인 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첫 단추 잘못 끼운 것 금방 알아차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금세 다시 끼우면, 끼우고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그 아름다운 옷에 그 마음의 중심에 있는 그 첫 단추가 되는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이 한 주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